자, 오늘은 제가 일 등입니다. 근데 어우, 너, 너무 빨리 불렀어 오늘. 완전 꼭두 새벽에. 아, 왜 걔들이 안 오지? 어, 따도남이다, 따도남. 따도남. 누가 이렇게 밝게 들어오래.
그러니까.
와, 난로도 있다, 내 자리에는. 따뜻함이라서 그런가?
따도남. 야, 첫 방하고 기사가 에릭은 따도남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멋있게 났다?
따뜻한 걸?
아, 근데
나는 나 그 뒤에 바로 붙인 기사가 몸개그.
몸개그.
<laughs>
오!
형, 사비로.
아, 오늘은 줄이 없어서 아쉽네.
에릭 따도남, 에릭 따도남, 신혜성 몸개그 이렇게.
오늘 이 줄이라도 걸려라.
야, 두 번 다시 걸리지 않을 거야.
네.
쟤 모자 뭐야? 아니,
아, 오늘은 기도 못 나가요.
뭘 못 나가.
아, 새벽 기도. 아, 어제, 예.
새벽 기도.
네, 오늘은 촬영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네.
아, 오늘 새벽 기도 원래.
오.
아, 아직 민우 좀 늦었지?
자, 민우 형은? 아, 앨범 준비, 맞아.
앨범, 맞아. 앨범 준비 때문에.
늦는 것 같은데.
민우 앨범 준비 끝날 때까지 기다리자.
여기서?
과연 또 오늘은
근데 솔직히 그때 저희가 뭐 신화가 무슨 착한 예능을 하냐 이런 우려를 사면서 시작을 했지만 반응들 어땠어요?
어디를?
뭐 에릭 씨 주변에서 얘기 많았을 것 같은데.
따도남.
에릭 씨가 그 아, 그래요?
아빠가 재밌게 봤다고.
아니, 왜냐면 에릭 씨가 뭐 저희들도 열심히 했지만 제가 이틀 동안 맡았던 그 순이가 촬영 끝나고 그 다음날 이제 더 몸이 악화가 돼서 뭐 나이도 많지만 악화가 돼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됐어요.
부모님들 다 재밌게 보지, 그러면 재미없게 보진. 음, 맞아요.
그래서 촬영했을 때 그 느낌을 막 생각하다가 강아지 버리시는 분들, 예, 제발 그런 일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전진님하고 행복한 그 드레스를 입고 찍었잖아요. 정말 모든 게 운명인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이뤘나 봐요. 이 삶, 이 삶에서. 가버, 그냥 순식간에 가버렸어요. 하늘나라로 잘 갔을 거예요. 왜냐면 걔는 천사가 왔었거든요. 잠깐 들렸다 갔어요.
제보를 받아볼까요, 그러면요?
예.
와, 오늘은 이렇게 또 사진까지.
어.
자, 정지은 씨 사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확대하지 말고.
아이, 그러지 마세요.
아, 근데 이분들의 그 사연 보내주신 분들의 그 관상도 봐야 되는 게 맞아요.
사진을 조금 더 잘 보이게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때요?
충북 청원에 있는 중국집인데요. 할머니, 할아버지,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매달 사랑의 짜장면 나눔하시는 사장님 추천이요.
음.
사장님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 크게 나셔서 아직도 아프신데도 나눔 봉사를 하는 훌륭한 분이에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아이고.
나눔
어, 좋은 일을 하시니까 좋아요.
저는 이 사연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중국집 제가 어제 탕짜면 먹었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아니 사연
자, 댓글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염이죠, 저희?
염이 제일
저희가 일단 그게 약간 상징적이 됐어요. 첫방 이후로.
안녕하세요.
이모티콘 가죠.
눈 두 개요.
네.
눈 두 개. 혹시 주무시나요? 이렇게 물어봐야죠.
트윗.
웃어야지, 웃어야지.
사연.
아, 하트.
아, 처음에 웃어갖고.
너 그리고 바로 보낸 거야?
근데 지금 혹시 주무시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안 주무시고 답장이 오면은 그때.
그럼, 그럼. 지금 시간이
시간 좀 이르긴 한데.
너무 이르지 않나요?
그렇죠.
이 신화방송 자체가 이 기다림이라는 것도 느끼게 해주고 알게 해주는 그런 방송 같아요.
어? 저거 헉 하이로 안자면 저거 아니야?
어, 영씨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맞죠. 온 거잖아. 안 주무신다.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전화번호를 물어볼까요?
됐어, 빨리 보내. Send, send. 이걸 한
목소리로.
아, 됐다.
어.
어. 저 학교 가야 되니 청원 오송읍 대반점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되게 지금 귀찮아하시는
아, 이분은 통화.
아, 학교 가려니까 어, 찾아봐 이거 아니에요.
가니까 좀
어. 아니, 학교가 중요하죠.
그런 그런 느낌, 그런 느낌보다
인터넷으로 저희가 찾아볼까요?
나와?
나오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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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전화를 누를까요?
네, 전화를 해서.
사랑의 열매 착한 가게 대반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어, 당... 네, 저희는 그 신화라는 혹시 그룹인데. 신화 그룹이요? 네, 혹시 아시나요? 알죠. 아, 그러세요? 신화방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인터넷으로 제보를 받아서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을 찾아가는 그런 방송을 하고 있어요. 우리 사장님을 누가 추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른, 예, 이른 시간이긴 한데 전화를 드렸는데 혹시 저희가 지금 계신 가게로 찾아가는 거는 괜찮으세요?
아유, 저 영광이죠. 저희들을 찾아주시면.
아, 아 정말로요? 예, 그러면 저희가 또 감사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우 형은 어떻게?
아, 근데 진짜.
<laughs> 야, 맞다. 얘 아직도 안 왔어?
민우는 어쩔 수 없으니까 글로 바로 오라고 해야죠.
그, 그죠.
갈까요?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어, 차 막히면 안 돼. 이제는 약간의 컨셉을 바꿔서 여러분.
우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여기.
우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내가, 내가 왜 아까, 아까 불안하다고 했지?
아!
내가, <laughs> 내가 진짜, 내가 아까 진짜 불안하다고 했어, 안 했어?
그래.
아, 아, 좀 바꿔주세요.
어,
고속도로. 아, 난리 났어.
어, 이게 다 이게 좌회전을 해서 우회전 우리한테 왔어, 그지?
아, 일부러 위에다 올려놓은 것 같아, 이거. 또 짜장면 배달하고 뭐 만들고 서빙하고 해야 되니까 삼행시 가죠.
생각이 안 나.
야, 나도 그럼 아무거나, 아무거나 더 줘. 진짜 리얼로.
진짜요?
진짜로? 세 명 한꺼번에 갈게. 그냥 쭉쭉쭉 갈게.
그래?
너부터 줘. 시작. 바로.
탕수육, 탕, 수,
탕 하면 수육이.
육,
어? 이육?
육개장!
게장! 와봐, 와봐, 빨리.
아, 이런 느낌?
바로
이런 느낌?
팔보채, 팔.
팔보채.
팔팔 올림픽!
뭐?
보신탕에서.
아니, 유기견.
보신탕 안 돼.
아, 아, 야, 너 유기견 보신탕이.
아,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원래.
야, 너도 바로바로.
어, 아니.
One, two, three 갈게.
아, 이거 방송 나가면 짱인데.
야, two, three 갈게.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유산슬, 산,
유재석! 산수의 천사들이 보고 싶다요.
슬,
슬기야! 슬기야!
야, 이렇게, 이게 웃기지.
숟가락, 숟가락, 숫.
아,
집에 가면 짜장 라면,
집에 가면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고, 차탕밥도 있고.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고 사탕밥도 있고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우리 함께 사는
땡, 나, 나, 너 둘 남았어.
우리 모두 있고.
세상 만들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행복하게 살아가요.
함께 사는 세상이 행복해.
행복해요.
너도 행복 나도 행복 우리 행복 찾자.
끝이 내야지. 끝이 내야지.
빠밤빰빰빰.
딴딴딴딴 짠!
자, 이거 우리 작은 신화 타이틀송으로.
함께 가는 세상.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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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육구 삼육구 이. 작은 신화 찾아가나
행복도 찾고.
짠! 끝내야지.
이거, 이거 괜찮은데? 행복을 만들어가요.
우리 함께 함께 사는 세상을.
반짝. 이게 잠을 안 자니까 이상해.
무슨 노래야? 아, 베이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지.
아, 그래 멜로디를 기억을 하지.
작은 신화.
아, 개인으로 얘기하지 마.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
이건 벌써 완.
내가 너를 찾아갈 거야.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이건
백한
백한 다음에
작은
작은 신화
찾아갈 거야. 그다음에 어깨춤은 이거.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아, 이거 이거
이게 귀여워.
그래 그래.
One, two, one, two, three, four. 작은 신화 찾아갈 거야. 숨어봐, 숨어봐, 숨어봐.
이게 뭐야? 나 이거 방송에 어떻게 나올지 진짜 궁금하다.
뭘 어떻게 나가? 이대로 나가지. 그냥 이대로 쟤네 뭐 하는 거야?
우리 모습이 안 보이잖아.
아, 진짜 멍청하게 나올 거야.
이거야.
근데 아까 형이 좀 오래
거야. 메인
아, one, two, three. 아닌데.
어? 어? 왔어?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대반점 맞네.
어, 크다.
Wow. Go go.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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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생각보다 되게 크다.
오. 와우.
맞다, 이게.
오픈하셨겠지? 아, 불 켜있네.
어? 와, 좋다.
아직은, 아직은 손님들 없어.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안 계시나?
어, 되게 좋다. 어, 근데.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 저기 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예, 사장님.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까 전화드렸던 저입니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작은 신화 찾아왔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V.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급하게 아, 저희가 급하게 까마귀 준비해서.
이런 거 좋아. 이런 정적이 흐르는 거 너무 좋아.
내 부모처럼 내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봉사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럼 주로 저희가 뭐 얘기는 이렇게 들었지만 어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를?
아, 노인분들하고 장애인들하고 그래도 점심 그거를 우리가 제공하고 이렇게.
네. 네.
아, 무료로?
네, 무료로 해주고 한 달에 한 번씩 예, 한 십몇 년 동안 해왔어요.
어... 아, 십몇 년 동안 그 일을 하신 거구나.
저희가 오늘 그러면은 사장님의 삶을 한번 이틀 동안 같이 살아봐도 괜찮을까요?
맞아요. 또 해보고. 예.
아, 그래요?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저,
더, 더, 더 열심히 한번 더 편하게 도와드려야 되고 또 배워야 되니까 옷을 예, 편하게 갈아입고.
옷을 좀 갈아입-
예,
그냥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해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저 금방 오겠습니다. 네.
작은 신화 찾아갈 거야. 거야.
저는 킬빌 음악
사장님! 예, 저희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갈아입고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A, 신, 화가 더 있는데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일할 때 바쁘시니까 부를 때 짜!
짜장의 신화를 만들기 위해서.
예, 뭐 짜!
일로 와. 장! 야, 이것 좀 치워. 의! 뭐 이렇게 시, 시키시면 됩니다.
예, 편하게 불러주세요. 어이, 신! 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일을 분담을 해야 돼.
예.
네.
그래갖고 주방에 두 명 들어보시고.
아, 주방이요?
두 명이요?
주방, 그리고
그리고 배달 두 명 하시고.
배달 두 명.
두 명.
그리고 홀 보시고.
한 명은 홀. 아, 네. 저희 잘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선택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가
아, 그러면 사장님 좀 예, 일 보고 계시면 저희끼리.
그래요, 예.
예.
예, 이따 뵙겠습니다.
필요하시면 편하게 불러주세요.
예,
예. 예. 아, 잠깐만, 이게 일 등 하는 게
그 인형 옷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와, 나 너무 오랜만, 오랜만이라서.
아, 이게 있네, 세대.
기억이 안 나.
자, 우리, 우리가 사장님 어떻게.
네. 사장님
호칭을 저희, 저희가 어떻게 되죠?
김성복이요.
배달부장, 배달부장님. 아니, 어떻게 되지?
아, 성복이 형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초면에 어떻게 성복이 형을.
정말 그런 거 잘하잖아요.
네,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 이거 형님, 형님, 형님.
아니, 반말 농담이죠. 아, 형님, 오늘 형님, 아니, 우리 그러면 형님은 만약에 배달이 왔어요. 급하니까 빨리 가자 이런 느낌으로 가세요? 아니면은 그래도 좀 여유 있게 느긋하게 가면서도 안전하게 빠르게.
배달은 무조건 빨라야 돼요.
그래요?
배달은 무조건 안전하게.
네, 빠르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 그렇죠,
안전하게.
안전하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신혜성 씨가 그러면은 첫 번째 주제로.
알겠습니다. 그럼 폭주! 야, 이거 폭주잖아.
아니, 배달은 스피드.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준비해주세요.
준비.
승부욕 갖지 마시고 다치면 안 돼요.
시작. 자.
빠이빠이.
어, 계속 일 단으로 가면 안 돼요. 어, 그렇지. 오토바이가 세 대가 있는데 혼자서 배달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뭐 후배분들이나 아, 있으세요?
다른 사람이 있죠.
오! 오, 금방 왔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짜장면 확인.
오, 우와. 나 멀쩡할걸?
자,
내가 얼마나 안정되게 갔는데. 그냥 우리 소비자님께서는 이런 짜장면을 원하십니다.
뭐 아무렇지 않아. 보세요.
이런 짜장면.
자,
네, 훌륭합니다.
아, 훌륭하죠?
오.
오늘 배달은 신혜성!
요 와우! 아니, 이게 아니었잖아.
저는 여기 점프대랑
점프대. <laughs> 점프하면 안 돼요, 배달하는데.
점프했는데 안전하게.
레디?
레디! 준비! 시작!
출발! 출발!